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년 이후 건강을 지키기 위해 꼭 필요한 운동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흔히 운동이라고 하면 격하게 땀 흘리는 운동이나 젊은 층이 하는 피트니스 루틴을 떠올리기 쉬운데요. 사실 40대 이후의 몸은 이전과는 많이 다릅니다. 관절의 유연성이 줄어들고 근육량은 해마다 자연스럽게 감소하며 회복력도 눈에 띄게 느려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 시기의 운동은 무조건 열심히 하는 것보다 몸에 맞는 방식으로 안전하게 지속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 가지 운동을 중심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하나는 스트레칭, 하나는 요가, 그리고 마지막은 가벼운 근력 운동입니다. 이 세 가지를 균형 있게 꾸준히 실천하시면 허리 통증이나 무릎 통증이 줄어들고 체력이 붙고 몸이 훨씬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먼저 스트레칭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스트레칭은 말 그대로 우리 몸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운동입니다. 운동 전후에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중년 이후에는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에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피로가 확연히 줄어들고 관절이 훨씬 부드러워지는 걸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잠을 자고 일어나면 근육은 경직된 상태로 굳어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몸을 움직이면 어깨나 허리에 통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럴 때 침대 옆에 앉아서 간단한 목 스트레칭부터 시작해보세요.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리고 귀가 어깨에 닿는 느낌으로 고개를 기울여 봅니다. 절대 무리해서 당기지 마시고요. 자연스럽게 10초에서 15초 정도 유지했다가 천천히 반대쪽으로 바꿔주세요. 다음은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양팔을 앞으로 뻗어서 손을 깍지 낀 뒤 팔을 위로 올려 머리 위에서 기지개를 켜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굳은 어깨 관절을 부드럽게 해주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허리와 골반은 중년 이후 가장 많이 불편함을 느끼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앉아서 다리를 쭉 펴고 상체를 앞으로 천천히 숙여보세요. 이건 허리의 유연성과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동작이에요. 무릎을 너무 꺾으려 하지 마시고 손이 발끝까지 닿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연스럽게 숨을 내쉬면서 천천히 숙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아침 스트레칭만 꾸준히 해도 하루가 훨씬 개운해지고 몸이 한결 덜 뻣뻣하게 느껴질 거예요. 다음은 요가입니다. 요가는 단순히 유연성을 높이는 운동이 아닙니다. 호흡과 자세를 동시에 조절하면서 근육과 정신을 동시에 안정시키는 운동이에요. 특히 중년 이후에는 불면증이나 불안감, 집중력 저하 같은 문제가 생기기 쉬운데 요가는 이런 증상 완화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요가의 장점은 운동을 하면서도 몸에 집중할 수 있고 내 몸의 상태를 관찰하는 습관을 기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중년 이후에 더욱 적합한 운동이라고 볼 수 있어요. 대표적인 요가 자세 중 하나는 고양이 소 자세입니다. 네 발로 기는 자세에서 숨을 들이마시며 등을 아래로 내리고 고개를 들고 숨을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고 고개를 숙입니다. 이 동작은 척추를 부드럽게 풀어주는데 매우 효과적이고 허리 근육이 뭉치기 쉬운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또 하나 추천드리는 자세는 나무 자세입니다. 한 발로 서서 다른 발을 무릎 위나 종아리 쪽에 붙이고 양손을 머리 위로 올려 합장하는 동작인데요. 균형 감각을 기르고 다리 근육과 허리 힘을 동시에 기를 수 있어서 넘어짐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처음 하실 땐 벽을 짚고 하셔도 좋고요. 시간은 짧아도 괜찮으니 매일 아침이나 저녁에 하루 10분만 해보세요. 몸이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은 가벼운 근력 운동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줄어듭니다. 이건 나쁜 습관 때문이 아니라 호르몬 변화와 함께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문제는 근육이 줄면 체력이 떨어지고 균형 감각이 나빠지고 더 쉽게 넘어지고 다치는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년 이후에는 반드시 근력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무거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라는 건 아니에요. 우리 몸의 큰 근육부터 천천히 자극을 주는 가벼운 운동이면 충분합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동작은 스쿼트입니다. 하지만 완전히 무릎을 굽히는 방식보다는 의자를 이용한 스쿼트를 먼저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허벅지 길이만큼 떨어진 위치에 의자를 놓고 천천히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무릎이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을 주는 것이 중요해요. 처음에는 5회부터 시작해서 점차 10회, 15회로 늘려가 보세요. 꾸준히 하시면 하체 근력이 눈에 띄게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벽을 이용한 팔 운동입니다. 벽을 마주보고 두 팔을 어깨 너비로 벌려 벽에 댄 뒤 푸시업 하듯 천천히 몸을 앞뒤로 움직입니다. 이 동작은 팔 힘뿐 아니라 어깨와 가슴 근육에도 자극을 줄 수 있어서 상체 근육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앉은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 이건 허벅지 앞쪽 근육인 대퇴사두근을 자극하고 무릎 관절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무릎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부담이 적어서 좋은 운동이에요. 근력 운동을 하실 땐 반드시 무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육은 서서히 천천히 만들어져야 하고 자극을 느끼는 선까지만 반복하셔야 부상 없이 운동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마무리할 때는 꼭 스트레칭을 다시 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운동 후에는 근육이 긴장된 상태이기 때문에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풀어주면 통증이나 뻣뻣함을 줄일 수 있어요. 이렇게 스트레칭과 요가 그리고 근력 운동을 균형 있게 조화롭게 실천해 보시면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체력이 붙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운동은 절대 하루에 몰아서 한다고 해서 효과가 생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조금씩이라도 매일 꾸준히 하는 것. 그게 진짜 건강을 지키는 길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일상 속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천천히 자세히 말씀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함께 건강한 습관 만들어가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